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12월 8일 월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4편 1절로 7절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마음속으로 하나님이 없다 하는구나. 그들은 한결같이 썩어서 더러우니 바른 일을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주님께서는 하늘에서 사람을 굽어 보시면서 지혜로운 사람이 있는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는지를 살펴보신다. 너희 모두는 다른 길로 벗어나서 하나같이 썩었으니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구나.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한 자냐? 그들이 밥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나 주를 부르지 않는구나. 하나님이 의인의 편이시니 행악자가 크게 두려워한다. 행악자는 가난한 사람의 계획을 늘 좌절시키지만 주님은 가난한 사람을 보호하신다. 하나님, 시온에서 나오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그들의 땅으로 되돌려 보내실 때에 야곱은 기뻐하고 이스라엘은 즐거워할 것이다. 아멘. 오늘 시편은 아무도 주님을 무시하지 못한다는 제목이 붙여져 있습니다. 특이하게도 시편 14편은 시편 53편과 단어 사용에 있어 약간의 차이를 빼고 거의 비슷합니다. 찬송가에도 보면 같은 가사인데 곡이 다른 경우가 있는 것처럼 그런 연유로 해서 두 번 기록되지 않았을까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 이스라엘의 멸망과 함께 서러움 속에서 살던 포로기의 시대입니다. 그런 때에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이 없다 하면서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의 심판도 없다는 뜻입니다. 그야말로 무법천지가 되었으니 마음대로 죄를 지어도 괜찮다고 하는 것이죠. 포로기 속에서 이스라엘의 멸망을 보면서 그들을 조롱하는 사람들일 수도 있고, 절망 속에서 자포자기하며 더 죄악 속에 살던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는지를 살펴보십니다. 그런데 찾을 수가 없습니다. 다 썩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를 찾는 자가 없음에 실망하시고 한탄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의인의 편이 되어 주셔서 일하시니 악한 자들이 크게 두려워할 것입니다. 악한 자는 가난한 사람을 좌절시키지만 주님은 가난한 사람을 보호하십니다. 시인은 그때 하나님께 간청을 드립니다. 시온에서 나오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다시 백성들을 그들의 땅으로 되돌려 보내실 것입니다. 그러면 야곱이 기뻐하고 이스라엘이 즐거워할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이 없다고 느낀 적이 있습니까? 아마 하나님이 없다고 믿는 무신론자들이라면 이 설교 방송을 찾아서 듣지는 않겠지요. 여러분들 중에 하나님 없다고 하는 분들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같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때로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이 느껴질 때는 있습니다. 저도 부끄럽지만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갑자기 생각나는 일이 몇 개가 떠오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1절은 하나님을 없다고 할 때 어떤 문제가 일어나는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있는데 없다고 하는 것은 마치 구름이 지나간다고 해서 그 위에 태양이 없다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엄연한 사실과 진리를 부인하는 것 자체가 어리석은 것입니다. 또한 그런 사람들은 한결같이 썩어서 더러워집니다. 바른 일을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없다고 하니 눈치 볼 것도 없이 마음대로 살고 양심 없이 죄책감도 없이 살기 때문입니다. 도스토예프스키는 그의 소설에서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신이 없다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 하나님이 없으니 어떤 악행도 정당화될 수가 있고 무슨 짓이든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을 한결같이 썩고 더럽다고 한 것입니다. 잘 믿는 사람도 실망하거나 낙심하면 하나님이 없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속히 다시 주님의 사랑에 거하며 하나님 살아계심을 인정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어리석은 자가 됩니다. 자기 자신도 모르게 스스로 부패하여 더러워집니다. 바른 일은 하지 않고 잘못된 일만 일삼게 됩니다.
두 번째로, 가난한 사람을 보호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5절과 6절에 보면 의인과 악인의 기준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의 계획을 좌절시키느냐, 아니면 가난한 사람을 보호하느냐. 가난하다는 기준이 모호한 측면이 있지만 어릴 적부터 저의 인생을 돌아보면 참으로 가난하게 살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살 때에는 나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모두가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볼 때 그런 때의 계획이라는 것이 참 소박했던 것 같습니다. 선교지에서 처음 정착할 때에는 그렇게 한국 과자가 먹고 싶었습니다. 한국 마트에 가면 한국 과자 다 팝니다. 웬만한 한국 식료품도 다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두세 배 비싸다 보니 괜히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것이죠. 오징어 땅콩 같은 과자 한 봉지 집어들고 계산하기가 무척 어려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차비가 없을 때 차비 좀 넉넉하게 쓸 수 있게 수중에 10,000원만 있으면 좋겠다. 보통 사람들에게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그 작은 것을 꿈꾸는 것이 가난한 사람들의 계획일 것입니다. 그런데 악인은 그 소박한 계획조차도 용납하지 못하고 좌절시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의 편에 서셔서 그들과 함께 동행하십니다. 성경이 말하는 의인은 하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가난한 사람들의 소박한 계획을 들어주고 그들을 보호하고 돌보는 것입니다. 대림절 둘째 주일이 지났습니다. 성탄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가난한 사람들을 돌아보시고 그들의 꿈을 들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살다 보면 힘든 일로 낙심할 때도 있지만 우리는 결코 하나님 없다 하는 무신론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없는가 하여 하나님을 무시하지도 않게 하시고 그래서 더럽게 썩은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또한 주님의 탄생을 기억하며 가난한 사람들을 돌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들의 작은 꿈과 소망을 응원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그 일을 이루어내며 의롭다 하심을 받은 의인의 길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